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이성희 변호사님이 굉장히 열심히 영상들을 올리는데 어, 이 변호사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 영상들 그 수준이 참 안타깝죠. 그 전광훈 목사님 맹종하는 사람들 외에는 눈살을 찌푸릴 만한 영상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 일일이 반박할 필요를 못 느껴서 가만히 있습니다만 한 가지만 좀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건 뭐냐면은 변호사로서의 기본적인 자세 문제입니다. 어, 제가 목사이잖아요. 목사인데 에, 목사는 목사로서의 기본 자세가 있어야 돼요. 그게 뭐죠? 양떼, 맡겨진 영혼들을 위해서 목숨을 걸어야 된다는 거죠. 그들을 소중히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어, 얘가 예전에 있던 어떤 교회가 있어요. 에, 그 교회 목사님하고 어, 교인들하고 충돌이 생겼어요. 근데 그 충돌의 중심 인물이 장로님이세요. 근데 그 장로님이 밉겠죠. 마음에 안 들겠죠. 불편하겠죠. 힘들겠죠. 그런데요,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목자잖아요. 목사. 그러면은 양들이 속을 썩이고 힘들게 하더라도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죠. 하나님께 올려드려야죠. 적어도 저주를 하면 안 됩니다. 근데 어떻게 얘기하느냐? 뭐뭐뭐 장로 저주받아 눈이 멀지어다. 뭐뭐뭐 장로 저주받아 눈이 멀지어다. 어, 제가 그 이야기를 접하고 나서 그다음부터 그 목사님을 목사님으로 인정을 안 합니다. 저거는 잘못됐다, 틀렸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 목자이기 때문에, 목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최근에 조나단 목사님이 신이 났다고 발표를 한 게 있죠. 그 예수비전성결교회 내부 고발자, 내부 고발자. 그 내부 고발자라는 분하고 누군가하고 이제 통화를 했는데 그 내용이 조나단 목사님에게 들어간 거예요. 이 조나단 목사님이 거짓말을 했죠. 본인하고 통화를 했다고 해놓고는 나중에는요, 아니래요. 그리고 그걸 전략이래요. 그 전략이 아니라 거짓말을 한 거죠. 예, 그 통화의 내용을 들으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야, 저런 얘기를 왜 할까? 정말 망신이다. 큰 망신이다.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요, 제가 화가 진짜 많이 났던 것은요, 그 내부 고발자라는 분이 아닙니다. 제가 얘기를 했어요. 누군지 찾아내지 말아라. 그 찾아내면 뭐 하겠냐? 찾아낸다고 미워하겠냐? 찾아낸다고 내치고 제명하고 내보내겠느냐? 어, 저는 그렇게 못해요. 그렇게 안 해요. 품고 가야죠. 어, 뒤에서 또 아마 엉뚱한 일을 할지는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손으로 밀어나고 내치고 그럴 필요 없고 누군지 캐 물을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비방하지도 말고 뭘 하지도 말고 눈치 주지도 말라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누군지 이미 알고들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그래도 잘해야 되니까 알고 있는 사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더 전달되지 않도록 예, 입조심 할 것을 제가 요청을 했어요. 그럼 제가 화가 난 건 누구냐? 그 내부 고발자가 아니라 그 내부 고발자라고 하는 집사님하고 통화한 내용을 녹음을 해서 당사자의 허락 없이 그것을 공개적으로 방송을 보낸 사람이죠. 조나단 목사님. 이거는 범죄 행위입니다. 예전에 심하보 목사님 사모님 문자 가지고 언급을 했어요. 제가 요거 조만간에 한번 다룰 겁니다. 여러분 전화를 했는데 안 받았죠. 그래서 심하보 목사님이 전광훈 목사님에게 문자를 보냈죠. 개인적으로 보낸 문자를 수많은 사람들에게 공개를 한다. 당사자 허락 없이 공개를 한다. 이거 범죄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에 대한 인식들이 없어요. 이게 잘못인지 이게 범죄인지 이런 인식들이 없어요. 그만큼 가스라이팅을 당한 거예요. 전광훈 목사님이 지정의를 나에게 전광훈에게 복종시켜라 했는데 진짜 지정의가 복종된 상태인 거예요. 지정의가 제대로 가동을 한다면은요, 어 이거는 공개하면 안 될 상황인데, 그러니까 우리에게 집사님하고 통한 내용을 당사자 허락도 없이 방송 중에 내보내는 거, 이거 범죄죠. 저는 그게 화가 나는 거예요. 그렇게 방송을 내보내면은 우리 집사님이 얼마나 민망하겠어요. 얼마나 얼마나 처참하겠어요. 실제로 한동안 교회 못 오겠다고 했대요. 한 목사님하고 얘기하면서 들었어요. 우리 교회 부목사님하고. 그냥 와도 되는데 제가 부목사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냥 와도 어, 눈치 안 줄 겁니다. 자, 왜 이렇게 하느냐? 간단해요. 저는 목사이니까요. 우리에게 한 형제가 진짜 중병에 걸렸을 때 저도 모르게 기도가 나와요. 하나님, 제 목숨이 몇 년 남았는지 모릅니다. 사십 년 남았다면 이십 년 그 형제 주세요. 삼십 년 남았다면 십오 년 그 형제에게 주세요. 아내가 있고 애들이 있는데 아내 생각 안 나요 그때. 애들 생각 안 나요 그때. 그냥 그 영혼 살리고 싶은 마음 그거 하나뿐이에요. 아, 우리 남전대 집사님 한 분이 흙무더기에 깔렸어요. 폐까지 흙이 심심케 들어갔어요. 의사가 수술하다 말고 나와가지고 살기 힘들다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요. 제가 병원 수술실 복도에서요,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그 긴 시간 동안 꼼짝도 안 하고 기도만 했어요. 하나님 제발 살려주세요. 하나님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왜요? 제게 맡겨진 영혼이니까요. 소중한 양떼이니까요. 그게 마땅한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목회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목사로서의 기본 자질 이야기를 끄집어내는데, 그럼 변호사로서의 기본 자질은 뭘까? 간단하죠. 의뢰인을 위해 주는 거죠. 의뢰인을 보호하는 거죠. 왜냐? 변호사는 의뢰인에게 돈을 받고 그 의뢰인을 위해서 소송을 진행하는 당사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의뢰인이 최우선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발생했어요? 심하보 목사님이 의뢰인이에요.
근데 시마보 목사님을 비난하는 거예요. 조롱하는 거예요. 겨냥하는 거예요. 자, 어, 저랑 시마보 목사님이랑 남궁현우 목사님이랑 고병찬 목사님이랑 넷이서 소송을 진행한 게 있어요. 그걸 누가 담당했느냐? 이성희 변호사님이 담당을 했어요. 그런데 이성희 변호사님이 이 재판이 완전히 끝나기도 전인데 이 안희환에 대해서 저격하는 영상을 올려요. 시마보 목사님에 대해서 저격하는 영상을 올려요. 이건 변호사로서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신 목사님이 전화하셨어요. 사실은 그 재판권을 더 진행을 하려고 저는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시마보 목사님이 아니 지금 저렇게 나오는 사람에게 어떻게 더 맡길 수 있겠느냐. 근데 맞고 맞, 맞더라고요, 그 말이. 그래서 예, 그럼 저도 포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시마보 목사님도 다 이제 정리를 한 거예요. 자, 그러고 있는데 이제 고병찬 목사님이 저거 인터뷰를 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고병찬 목사님에게까지도 제가 얘기를 듣기로는 고 목사님께는 사과를 했대요. 당연히 사과를 해야죠. 근데 고 목사님께만 사과하면 안 됩니다. 저에게도 사과를 하셔야 되고 시마보 목사님께도 사과를 하셔야 됩니다. 변호사가 의뢰인을 공격하는 일은요, 변호사 역사상 어디도 없습니다. 세상에 어떤 변호사가 자기 의뢰인을 저격합니까? 이건 변호사로서의 기본 자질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겁니다. 변호사 협회도 이런 부분은 좀 알릴 필요가 있어요. 뭘 믿고 변호를 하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전광훈 목사님 편에 있다면은 그러면은 양쪽 중에 하나만 맡아야죠. 양쪽 다 맡고 그래서 자기가 맡은 의뢰인까지 저격을 합니까? 이거는요, 도의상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건 정말 정직하지 않은 행동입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동안에 사실 좀 잠잠하게 제가 이성희 변호사님에 대해서는 상대를 잘 안 했어요. 그런데 조금 이제 다룰 필요가 생기는 것 같아요. 어, 저하고 이동욱 회장님하고 그 배우가 시마보 목사님 사모님이다. 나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식의 사고방식이 가능한지 이해가 안 가요. 그리고 그런 방송을 보면서 옳다고 맹종하는 사람들의 사고방식도 이해가 잘 안 가요. 근데 하기야 뭐 그 무지막지한 영상들이 많이 올라가잖아요. 전광훈 목사님 비지하는 수많은 채널에서 그거를 믿고서 옳다고 말하는 사람들 있으니까요. 이 안희환 목사가 포르노 사이트를 운영했다. 그걸 믿어요. 십오 년 전부터 좌파였는데 일 년 전에 우파인 척하다가 이제 본색 드러내는 거다. 그걸 어떻게 믿어요? 근데 그걸 믿어요. 아, 놀랍죠. 정말 놀랍죠. 안희환 목사가 간첩이다. 그걸 믿어요. 놀랍죠. 아, 맞다. 지정의 전부 굴복했구나. 가스라이팅 확실하게 당했구나. 정상적인 판단이 안 되는구나. 합리적인 사고가 어렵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성희 변호사님의 그 말도 마찬가지예요. 심하보 목사님 사모님에게 제가 휘둘릴 사람입니까? 제가 누구 조종받고 누구 지시받아서 뭔가 할 사람으로 보입니까? 진짜 화도 안 나요. 화도. 화를 낼 수가 없어요. 너무 유치하니까, 너무 어처구니가 없으니까, 너무 상식 이하니까. 아니, 변호사님 정도 되면은 좀, 좀 이게 팩트에 근거해서 좀 제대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혹시 법정에 가서도 그런 식으로 하시는 건 아니겠죠? 그럼 패소할 텐데요. 백 퍼센트 패소할 텐데요. 참 안타까운 현상입니다. 제발 정직하십시오. 전광훈 목사님도 정직하고 주변 사람들도 이성희 변호사님도 제발 좀 정직하십시오. 그리고 기본은 좀 지켜주세요. 기본 자세. 그게 옳습니다. 어, 이 방송을 듣고서 어, 현혹됐던 사람들이 좀 제대로 어, 의식을, 사고방식을 좀 회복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너무너무 안타깝고 속상해요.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그 마음과 귀를 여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또 소망합니다. 어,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전진합시다. 거짓은 뽑아내고 죄악과 범죄는 뽑아내고 하나님의 거룩한 한국교회가 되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고 승리합시다. 할렐루야.